안녕하세요, 찰리TV입니다. 그리고 눈사람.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끝까지 이 긴 통나무 같은 겁니다. 제작자님, 아니 미니 제작자님, 새로운 제작진이 생겼는데요. 나와서 이걸 좀 들어보시죠.
소개는 안 해주나요?
얘 통나무입니다.
아니,
얘 미니님이에요.
미니님이요?
인사 한번 해주세요.
몇 학년이에요?
4학년이요.
이제 5학년 아니에요?
5학년. 어쨌든 얼마나 긴지 설명해주겠습니다. 한 뼘, 두 뼘, 한 뼘, 두 뼘, 세 뼘, 네 뼘, 다섯 뼘, 다섯 뼘, 여섯 뼘, 일곱 뼘, 여덟 뼘, 아홉 뼘, 열 뼘, 11뼘, 12뼘, 13뼘, 14뼘, 15뼘, 16뼘, 17뼘, 19뼘. 28뼘입니다. 제가 발견했지요.
<laughs>
노래 나와!
노래가 끊겼습니다. <laughs> 나온다. <laughs> 무슨 원주민들 같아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. 아, 그거 잡고 썰매 타면 어때?
엄마!
응.
제작진 찍어. 준비, Let's go! 광고 타임!
소감이 어떻습니까?
엉덩이에 다 젖었어. 안 지워져. 어지러워요. 근데 재밌어요.
<laughs>
나도 여기.
아! 조심해, 조심. 여기저기서 굴러오는군요.
비켜, 나도 간다고.
<laughs> 대단한 속도입니다.
어디로
<laughs>
눈사람.
괜찮습니까?
어지러워요.
<laughs>
한 번 더.
한 번 더?
인형한테 크래쉬.
좋아. 여기 민영아를 엎어. <laughs> 그가 온다. <laughs> 합체! 이게 합체인가요? <laughs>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위니 형아.
일어나자. 아, 나 그냥 이렇게 자고 싶다.
아, 과연 그는 눈밭에서 잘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
그들은이라고 해줘.
그들은 얼어 죽을 것인가? 잠이 들 것인가?
이 녀석들이
아! 일어나! 일어나! 아, 아빠! 하지마!
<laughs> 겨울잠을 들었다.
인형아!
<laughs>
나 출격한다!
대단한 속도입니다. 충돌!
출격! 나도 내려와. 고양이들! 나도! 같이 가!
지금 무슨 상황입니까?
몰라.
응?
하얀색이지.
추운데 동생을 지금 추위로부터 지켜주는 건가요?
아니요, 제가 따뜻하게 그런 거예요.
<laughs> 아, 동생을 이용하는 거였군요. <laughs>
조난당한 거 아니야?
너무 따뜻합니다.
언제까지 이렇게 있으실 생각인가요?
몰라.
설마 주무실 건 아니죠?
자고 있는데.
네?
자고 있는데.
이미 잠든 겁니까? <laughs>
굴러 내려오면 어떡할까?
재밌지?
재밌는 게 아니고, 봐봐!
오랑우탄.
아빠! 아, 부러워! 아, 혹시.
와, 속도 장난 아니야. 어떡해.
그만해.
<laughs>
아, 위험해, 이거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간다! 아, 어지러워!
어디 가는 거야, 이장님.
가성으로 가야지.
<laughs> 일어나, 일어나.
속도가 떨어지네.
그건 무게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엄청 어지러웠다.
진짜 미라 엄마 굴러 떨어진 줄 알았어.
와, 진짜 어지러웠어.
잠바 버려야겠는데. <laughs>
Oh my God.
괜찮아?
아, 뭐지?
소감이 어때?
바지 좀 봐라.
<laughs> 거지가 됐군.
한 번만 더 하고 싶어. 근데 이거 꽤 무겁다.
와, 드디어 합체. 이제 눈, 코, 입 만들어줘야 되지 않아?
너무.
이제 생명을 불어넣어줘야지.